다음 중 참인 명제는 일 번 삼의 배수는 육의 배수이다. 자, 삼은 육의 배수가 안 되죠. 어, 삼이라는 녀석이 일 번 틀리고요. x제곱이 일이래. 얘 만족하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죠. x는 일이다면 안 되지. 마이너스 일도 있어야지. 이 번 틀리고요. 자, x는 이보다 크다면은 요거는 요거 이엑스 플러스 이 삼보다 크다. 자, 요거 보시면요. 이엑스가 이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x는 일보다 크다죠. 자, 요거 이가 있고요. 여기에 일이 있습니다. 네. 자, 요거는 <clears throat> 성립되죠. 이보다 크다면은 네, 요것도 당연히 성립되는 거니까 음, 범위는 요렇게 돼 있겠죠. 네, 이 진리집합이 이 진리집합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삼 번이 참이다가 되겠죠. 사 번 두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엑스와이가 홀수이면 x 플러스 y도 홀수이다. 엑스와이가 홀수래. 그럼 일하고 삼이 지금 일 더하기 삼 홀수돼요? 얘는 짝수잖아. 사 번 틀리죠. 에이비씨디가 사다리꼴이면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다. 요거 <laughs> 사다리꼴이다. 자, 그러면 봐봐요. 얘들아, 한 쌍만 평행한다 치면은 자, 요런 거, 경우 어때? 요런 경우. 응? 예, 사다리꼴이라, 예, 평행사변형이다 할 수 있어요? 사다리꼴은 맞아. 근데 평행사변형이에요? 아니죠. 오 번 틀리죠?